85번 문제 볼게요. 자, P가 이렇게, 그럼 보자. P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모르니까 그냥 QX 쓰고요. 나머지가 3 됩니다. 이번엔 뭐예요? QX를 뭘로 나누었어요? X 플러스 2로 나누었습니다. 자, Q가 있으니까 얘는 Q 쓰면 안 되겠네요. 자, 다른 거 씁시다. 뭐 AX 쓸게요. 그 다음에 몫을 또 모르니까 A 다시 X 쓰겠습니다. 그때 나머지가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문제는 뭐예요? 4px 플러스 3 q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은 또 달라지게 되겠죠? 자, 1차니까 나머지 r 상수항 하나 남습니다. 자, 누구 구하는 거예요? 나머지 구하라고 그랬네요. 그럼 나머지를 구하려면 얘를 0 만드는 x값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되겠죠? 아래식에다 집어넣읍시다. 그럼 4 p에 마이너스 2 플러스 3 q에 마이너스 2는 r 되겠네요. 그럼 p-2와 q-1을 구하면 되겠네요. 위에 식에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0이 되게 하는 x 마이너스 1을 위아래다 집어넣을게요. 그럼 p-2는 3, q-2는 마이너스 1. 대입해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요 자리에 3 들어가고 요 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갑니다. 12 마이너스 3은 9가 되겠네요. 얘가 바로 r 되겠죠? 답은 5번에 있어요.